예, 안녕하세요. 군위ic낚시 대물독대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아침 일찍 군위권의 물 빠진 계곡형 소류지를 한 곳 찾았는데요. 네, 중하류권에 몇 분의 조사님께서 예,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. 예, 조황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군위권 한 소류지를 찾았는데요. 예, 준척급으로 마리수 하셨습니다. 예, 뭐 이십팔 구 주종이 될 것 같은데요. 예, 손맛을 좀 많이 보셨네요.
몇 마리나요?
어, 다섯 마리네요. 근데 한 마리는 떡붕어인데요. 예. 예, 일행분 조사님께서도 예, 예, 마리수를 하셨는데요. 토종붕어는 일곱 치부터 약 한 이십팔까지 잡으셨고요. 예, 떡붕어 월척이 한 마리가 보이네요. 예, 떡밥을 쓰니까 떡붕어가 나오네요.